강원도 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는 우리들과 우리 이웃의 행복한 삶, 건강한 사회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강원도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.
어느 날 팀장님께서 제 옆에 다가와
이거 국가트라우마센터에서 만든 카드뉴스인데 동영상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.
라고 말씀하시며 동영상 제작을 위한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. 우린 아이디어를 어떻게 영상으로 만들지 고민했습니다. 카드뉴스를 그대로 쓸지, 새롭게 만들지, 삼 인칭으로 할지, 일 인칭으로 할지, 대화하는 것처럼 할지, 독백처럼 할지를 팀장님과 팀원들이 함께 고민하여 시나리오를 완성했습니다. 시나리오가 완성된 다음 날 아침 회의 때 사전 고지 없이 직원들에게 촬영 공지를 하였습니다. 갑작스러운 촬영 공지에 직원들이 많이 당황해 하였고, 직원들이 당황하는 모습에 저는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렇게 회의가 끝난 후 직원들에게 촬영에 대한 컨셉과 내용을 설명하였습니다. 촬영 준비를 위해 장소를 물색하던 중 회의실로 향했습니다. 회의실을 둘러보고 블라인드와 조명, 배경, 의자 위치를 조정하여 촬영 준비를 하였습니다. 촬영 시간이 다가와 직원들을 한 명씩 촬영했습니다.
지금부터 엔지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. 손발이 오글거릴 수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보시기 바래요.
정말 고생했어. 정말 고생했어. 말라고 하는데 거기를 왜 갔냐고. 그러니까 가지 말라는데 거기를 왜 갔냐고.
많이 힘들었지. 공짜로 치료해주고 밥까지 준다고? 휴가가 따로 없었겠네?
네가 격리되는 바람에 모두 다 힘들었잖아. 많이 돌아다니지 말지 그랬어. 정말 고생했어. 네가 격리되는 바람에 모두 다 힘들었잖아. 네가 격리되는 바람에 모두 힘들었잖아. 그렇게 돌아다녔어. 아, 이것도 아니야.
정말 힘들었겠구나. 이야기해봐. 그렇지.
음, 다 잘 될 거야.
고생 많았어.
얘기해줘서 고마워. 힘들 때 언제든지 연락해. <clears throat> 너 지금 밖에 돌아다녀도 되는 거 맞아?
많이 힘들었지? 건강하게 와서 너무 기뻐. 축하해. 도움이 되지 않는 말, 뭘 어떻게 하냐면, 음. 네?
네.
음. 아니, 거길 왜 갔냐고. 어? 가지 말라면 가지 말아야지. 어우, 진짜.
기다렸어. 에휴, 내 그럴 줄 알았다니까. 그- 그렇게 돌아다니더니.
어쩌다 그랬어. 아, 이게 너무 좀 연기가. 어쩌다 그랬어? 문제들도 잘 힘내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
다시. 네.
너무 길어. 해결, 해결될 거야. 같이 힘내보자.
네.
남아있는 문제들도 잘 해결될 거야. 힘내보자.
이해해줘서 고마워. 힘내야 되니까 우리 당분간 만나지 말자.
거기를 왜 갔어? 어, 그런 점이 힘들었구나. 거기를 왜 갔어? <laughs>
정말 고생이 많았구나. 어, 정말 고생이 많았었다. 아니, 많았었다? 아니, 아니야. 컷. <laughs> 많이 힘들었었지. 그다음에 어쩌다 그랬어?
고생 많았어. 저 혹시 필요한 게 있으면, 아, 다시.
네.
다시 할게요.
<laughs> 천천히 하셔도 돼요.
아, 어, 몰입이 안 되네? <laughs> 음. 정말 고생 많았어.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줘.
네.
도움이 되지 않는 말은, 아, 뭐였지? 야, 야, 밖에 돌아다니는 거, 다시, 다시. <laughs> 다시 할게요.
네.
잠깐, 잠깐, 잠깐. 밖에 돌아다녀도 돼요?
잘 보셨나요? 이렇게 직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촬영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 촬영이 끝난 후 영상들을 편집하기 위해 정리하는 저에게 직원들은
으쌰으쌰하게 이쁘게 나오게 해줘.
주름도 지워주면 고마울 것 같아.
라고 부탁하여 이를 반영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. 편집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각종 무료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편집을 하며 역시 편집은 쉽지 않구나 생각했습니다.
그렇게 제일 과는 오 일간 출근 편집 퇴근 출근 편집 퇴근을 반복했습니다. 편집이 모두 끝나고 한숨 돌린 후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트 위의 나그네처럼 유튜브에 업로드한 후 직원들에게 공지하였습니다. 우리는 앞으로 더욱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유튜브를 봅니다.
Now check this out, y'all. Uh, I like to move it, baby. I like to tear this club down. Your booty's going bananas, ass up, face down.